안녕하세요. 당귀다TV 채널 구독자 여러분. 오늘 소식은 바로 이것입니다. 혹시 요즘에 동네 홈플러스 갔다가 매대가 좀 휑하거나 분위기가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신 적 없으세요? 우리한테 너무나 익숙했던 대형마트, 바로 그 홈플러스가 지금 아주 심각한 위기에 빠졌다고 합니다. 오늘 우리 동네 마트가 어쩌다 이렇게까지 됐는지 그 속사정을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굿바이 세일, 마지막 동행. 아, 지난 25년 동안이나 한자리를 쭉 지켜온 홈플러스 가양점의 마지막 모습입니다. 문 닫기 직전에 가보니까 매대는 거의 텅 비어 있고 늘 북적이던 가게들은 불 꺼진 채 셔터가 내려져 있더라고요. 한 단골 손님의 저 목소리처럼 여긴 그냥 물건 사는 곳이 아니라 누군가에겐 20년 넘는 추억이 고스란히 담긴 그런 공간이었던 거죠.
그리고요, 이게 그냥 가양점 한 곳만의 얘기가 아니라는 게 더 큰 문제입니다. 바로 지난 12월 28일이었죠. 가양점을 시작으로 일산점, 원천점, 이렇게 전국의 5개 지점이 한날 한시에 문을 닫았어요. 정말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우리 동네 마트가 하나둘씩 스르륵 사라지고 있는 겁니다.
아니, 진행자님, 정말 충격적인데요? 홈플러스면 우리나라 대형마트 중에서 거의 2등 아니었나요? 그렇게 큰 회사가 왜 갑자기 문을 닫고 그러는 거죠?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네, 구독자님, 바로 그 점이 핵심입니다. 지금 홈플러스의 상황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훨씬 더 심각합니다. 협력업체 물건값도 제때 못 주고 있고요. 심지어는 무려 19,000명이나 되는 직원들 월급까지 나눠서 줄 정도로 회사의 돈줄이 완전히 말라버린 상태입니다.
자, 이 숫자를 한번 보시죠. 숫자는 거짓말을 안 하잖아요. 최근 4년 동안 쌓인 영업 손실만 무려 9,073억 원입니다. 매년 수천억 원씩 적자가 눈덩이처럼 불어난 거예요. 이건 뭐 정상적인 영업 자체가 거의 불가능한 상황까지 왔다고 봐야죠.
네? 9천억 원이요? 와, 정말 상상도 안 되는 금액이네요. 아니, 홈플러스 정말 잘 나가던 기업 아니었나요? 도대체 이 위기가 어디서부터 시작된 건지 그 근본적인 원인이 너무 궁금한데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구독자님. 이 문제의 본질을 알려면 시간을 좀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바로 2015년 사모펀드라는 MBK 파트너스가 홈플러스를 인수했던 바로 그 시점으로 말이죠. 그때 인수 금액이 7조 2천억 원이었어요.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MBK가 이 돈을 전부 자기 돈으로 산 게 아니라는 겁니다. 홈플러스의 자산을 담보로 2조 7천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을 빌려서 인수해 썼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쉽게 말해서 홈플러스가 자기를 사는 데 들어간 빚을 스스로 떠안게 된 아주 기이한 구조가 만들어진 겁니다.
자, 빚이 생겼으니까 이제 갚아야 하잖아요. MBK는 가장 빠르고 확실한 방법을 썼습니다. 바로 홈플러스가 원래 가지고 있던 알짜배기 매장 건물들 있죠? 그걸 그냥 팔아치워서 현금을 확보하는 전략을 쓴 거죠.
이걸 전문 용어로 sale and leaseback, 그러니까 매각한 다음에 다시 임대해서 쓴다는 건데요. 쉽게 생각하면 그냥 자기 집 팔고 그 집에 월세 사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 전략 때문에 홈플러스는 알짜 자산은 다 잃고 매년 수천억 원에 달하는 엄청난 임대료, 즉 고정 비용을 떠안게 된 겁니다.
진행자님, 잠깐만요. 이건 상식적으로 좀 이해가 안 되는데요. 멀쩡한 자기 건물을 팔아서 현금을 만든 다음에 다시 그 건물에 비싼 월세를 내면서 장사를 했다는 거잖아요. 아니, 이건 장기적으로 보면 회사에 무조건 손해 아닌가요?
맞습니다. 정확하게 보셨어요. 바로 그게 모든 문제의 시작이었습니다. 매년 수천억 원씩 월세를 내느라 돈이 다 말라버리니까 매장을 새롭게 꾸미거나 신상품에 투자할 돈이 없어진 거죠. 근데 그 사이에 이마트 같은 경쟁사들은 뭐 삼겹살 전쟁이다, 치킨 전쟁이다 하면서 초저가 마케팅으로 손님들을 다 끌어모았고 결국 홈플러스는 경쟁에서 완전히 뒤처지고 만 겁니다.
결국 상황이 이렇게까지 되니까 회사를 통째로 팔려고 내놨지만 아무도 사겠다는 곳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빚더미에 앉은 데다가 미래도 불투명한 대형마트 사업에 누가 매력을 느끼겠어요. 그래서 홈플러스는 정말 더 절박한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그게 바로 분리매각입니다. 회사 전체는 안 팔리니까 그나마 장사가 잘 되는 알짜 사업부, 그러니까 우리 동네 슈퍼마켓인 홈플러스 익스프레스만 딱 떼어내서 파는 겁니다. 제일 좋은 자산을 팔아서 당장 급한 불부터 끄겠다는 그야말로 마지막 승부수인 셈이죠.
와, 정말 복잡하네요. 그럼 그 홈플러스 익스프레스가 시장에 매물로 나오면 다른 슈퍼마켓 업계의 경쟁 구도에는 어떤 변화가 생기게 되나요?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 표를 한번 보시면요. 홈플러스 익스프레스가 매장수 기준으로 업계 3위예요. 특히 수도권의 매장이 80%나 물려있는 아주 매력적인 매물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걸 인수하려는 경쟁이 치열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만약에요, 현재 1위인 GS더프레시가 이 홈플러스 익스프레스를 인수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 그래프가 딱 보여주죠. 매장 수가 878개에 달하는 그야말로 압도적인 공룡 기업이 탄생하게 됩니다. 2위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격차가 벌어지면서 우리나라 슈퍼마켓 시장의 판도가 완전히 뒤바뀌게 되는 거죠.
올해 홈플러스 사태를 통해서 우리는 한 기업이 어떻게 무너져 내리는지를 생생하게 목격했습니다. 단기적인 수익에만 눈이 멀었던 사모펀드의 경영 방식, 또 온라인으로 모든 게 바뀌는 유통시장의 거대한 흐름, 그리고 그 속에서 일자리를 잃을 위기에 처한 19,000명의 직원들. 이 복잡한 문제 앞에서 우리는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과연 이 책임은 누가 또 어떻게 져야 하는 걸까요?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홈플러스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복잡해 보이는 경제 문제의 핵심을 꿰뚫는 저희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꼭 좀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의 귀에 다양한 지식을 쏙쏙 넣어드리는 당귀다TV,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